Hello, red suit. Hello. Oh, are you okay? Yeah, I'm okay. Hello? How are you? I'm fine, thank you.
아, 니코? 니코에 우리 팀원 여덟 명이야.
어. 아, 나도 하루만 껴주면 안 돼?
하루?
어. 사람이라고, 사람이라고.
엔피씨, 엔피씨, 엔피씨야.
아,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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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사람이네.
하나, 하나, 둘, 와.
쓰리, 투, 원.
내가 사람 말을 못 믿어.
야, 이 집 나오겠다.
원, 싹. 꼭 나오라 해.
야, 동굴집 있다.
우리 싸우고 있어.
한 대. 컷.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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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물약 먹자!
헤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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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드.
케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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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이드.
총 뭐야?
너네야?
두 명인데?
이까워에.
야, 제가 점프해봐.
활 쏘는 사람
야, 누구야?
한방.
할 수 있는 거 누구야?
활다, 활다, 활다.
활 쏘는 거 누구야?
나야, 나, 활다야, 활다야.
우리래, 우리래.
야, 여기, 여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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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아, 그냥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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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예 살아있으면 빼, 야. 빼.
잠깐만, 야, 야, 먹을 거 좀 뿌려놔.
야, 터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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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렛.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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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터렛, 터렛, 터렛 있어. 들어가지 마.
털이 있다고? 게이드가 아니야?
아, 씨발, 이 새끼.
아, 나와, 나와.
어, 잠깐만.
자동 터렛, 자동 터렛, 자동 터렛.
가자, 빼, 빼, 그냥. 얘들아, 빼자.
야, 무게 없냐? 남는 거?
자, 일로 와. 그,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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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말.
에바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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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집 먹을 수 있어.
일로 와봐.
어떻게.
일단 털에 총알을 빼야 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봐봐. 저거 이 층 보이지? 저거 이 층 가운데 쪽 때리면 피가 존나 많이 까이거든?
철이 없는 거 같은데? 없어, 없어, 없어.
아니야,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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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조심해.
없어, 없어. 뺐어, 다 뺐어.
있어, 있어, 있어.
다 뺐어.
다 뺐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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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없잖아. 없잖아, 없잖아.
야, 야, 가운데 쪽 때려, 가운데.
모르겠다.
야, 야, 뚫렸다, 뚫렸다, 뚫렸다.
어, 뭐, 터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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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렛.
아, 가자, 가자, 가자. 터렛, 터렛. 호돌이 올라와, 호돌이.
어.
무슨 해줄게. 내 머리 서,
야, 아, 야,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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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이, 이렇게 올라갈 수 있어.
일로 와봐.
여기서 점프하면은,
혼자? 혼자 먹었어?
그냥 문 밟고 올라가면 되겠는데?
혼자, 오, 존나 많아.
야!
혼자, 혼자, 혼자 쪽이야?
야, 야, 다 자고 있어, 다 자고 있어. 일단 침낭부터 부셔야 돼.
야, 빼, 빼.
침낭부터 부셔야 돼. 침낭부터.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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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다 부숴, 다 부숴, 다 부숴.
건자 쪼개, 건자 쪼개 했어?
야, 혼자 쪽에 있어. 혼자 먹어.
쪼개 했어. 문 닫게, 문 닫게. 문 있는 사람.
오케이. 야, 문, 나, 문, 나, 문. 들어가.
문, 과학자야, 과학자, 과학자야.
아, 그니까, 거기서 이 사람이 있으니까 쏜 거 아니야. 들어가. 아, 들어가. 내가 할게. 제발, 들어가줘. 제발.
어, 도어락, 도어락 떨굴게. 떨궜어. 아야, 문에, 문 틀어야지, 문 틀. 도어락 뒤에 떨궜어.
인생 탔다.
도락 되게 떨구면 이랩 작업도 있고 이제 먹으면 되겠다. 곡괭이 하면 돼. 우리 있는데 곡괭이 하면 될 것 같아.
어.
이 집에 살자, 우리.
그럴까?
그거 아니야.
응. 야, 건차템 실화야?
아, 이 새끼 침 조, 좆되게 많아. 총도 우리 다 내, 우리 건데.
야, 야, 그야, 야, 우리가 집을 만들까? 이 정도면 만들 수 있지 않아?
이거 만들, 충분히 만들지.
어, 만들 수 있긴 해. 충분히 만들어.
아, 근데, 어, 작업, 작업대 때문에 좀 걸리는데.
아, 근데 작업대 있다, 여기에, 작업대.
아, 여기 살다가 옮기던 가죠.
어, 야, 스크랩.
아니, 일단 터렛. 일단 한 명, 한 명 더, 바위디, 바위디.
한번, 바위에 있다, 바위에.
오케이. 가자. 나, 나 왼쪽 푸시? 저기 있다.
반정원이야? 반정원, 반정원, 반정원.
헤드, 헤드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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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드컷.
나이스.
커시래, 커시래.
먹었어, 다 먹었어.
기다려봐, 기다려봐.
뭐.
반정, 반정원 돼, 반정원 돼, 반정. 아까, 아까 처음, 처음이 딱 재밌었는데.
어, 폭, 폭탄, 폭탄, 폭탄 소리, 폭탄 소리 맞아.
나 뭐, 터진 소리 안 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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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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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가, 가.
맞아, 맞아, 맞아.
이, 카라라.
가자, 가자, 가자. 아, 다 왔네.
그런 건가, 거기를?
다 왔네, 이거. 아이고.
진짜 모르겠네.
어, 아닌데?
야, 야, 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야, 야, 여기다, 여기다.
오른쪽, 이쪽, 이쪽, 이쪽. 아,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푸푸푸푸. 그냥.
동굴이야? 나 한번, 한 번 더 듣고.
나 동굴 봐.
앞에 정육이?
나, 나 동굴인 것 같거든?
컨트롤 누르면서 갈게.
한 명씩 가.
라이트 킬까?
라이트 키면서 가. 라이트 키면서 가야 돼. 라이트 있는 사람들이 가.
어야, 조심해. 발전이 안 돼.
컨트롤 누르면서 갈게.
어쩌란 뭐, 발전해야 돼?
왜 발소리 안 나지? 일단 저집 보고 갈래? 아니면 이거 그냥 계속 가볼래? 계속 가볼까?
일단 가보자.
야, 보이스. 보이스, 보이지, 들리지? 보이스 소리.
아, 나, 나 보이 껐어. 기다려봐.
나 안 들린다. 아, 들린다, 들린다.
아, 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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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려.
그래, 그래, 그래.
왼쪽으로, 왼쪽으로, 왼쪽으로 가.
어느 쪽, 어느 쪽?
야, 야, 일 번이다, 일 번이다.
어, 이거 이제 라이트 슬슬 꺼야 되지 않나?
아, 계속 켜, 그냥 계속 켜.
켜야 돼, 켜야 돼, 켜야 돼, 켜야 돼.
계속 켜. 먼저 가, 먼저 가, 먼저 가. 야, 발소리. 밖에, 밖에.
확인, 확인.
한국인 것 같은데.
들어와봐, 들어와봐.
여기 있네.
들어와봐. 야, 밖에 온다. 밖에 온다. 야, 여기서 기다리자.
대기, 대기.
어, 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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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면 일로와.
밖에서 오는 거야?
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저, 저, 우리, 우리 내려온대.
여기 대기, 여기, 여기, 여기 대기, 여기 대기.
어.
여기 대기, 여기 대기.
확인, 확인.
어, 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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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내려왔다. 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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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몇 명 더 있어.
더 있어, 더 있어, 더 있어.
아, 저 있어, 있어, 있어.
자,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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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안 보여? 빼는 중이야.
파이썬, 파이썬 먹었어, 파이썬 먹었어.
안 보여, 안 보여.
야, 입구 쪽도 봐줘야 돼.
이 먹었어.
우리, 우리 들어간 데도 봐줘야 돼.
얘 지금 앞에 대기 타고 있을 거야.
야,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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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밑에?
밑에 라이트.
야, 파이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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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썬 먹을 사람. 플래시 있어. 플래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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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래시.
밑에 라이트.
어. 쭉 들어가, 쭉 들어가, 쭉 들어가, 쭉 들어가.
반자선, 반자건.
다운.
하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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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단.
다 다운, 다 다운. 감옥 하나.
아까 야바 야바 이러는데 위험하대.
가포, 가포 하나, 돼, 가포 하나 돼.
야, 뒤쪽도 봐야 돼, 뒤쪽도.
파이트, 파이트, 파이트 먹어.
화이트 횃불 있는 거 있어, 횃불?
야, 여기, 여기, 여기.
아니, 그거 라이트, 라이트, 라이트.
라이트, 라이트, 라이트.
여기 있어, 있어.
간장은 다 먹었어.
죄송해요, 죄송해요.
라이트 있어.
사람 더, 사람 더 나는 것 같은데?
야, 이거 뒤쪽도 봐줘, 뒤쪽도.
야, 되게, 되게, 되게.
라이트 인사, 라이트.
플래시, 플래시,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여기.
아,
플래시는 다 있어.
얘들아, 뒤쪽 좀 알 수 있어?
야, 킷, 킷, 킷 먹어, 킷.
오케이, 오케이.
내가 먹어.
있어.
나 바닥 떨궜어.
뒤쪽 뭐다, 뒤쪽?
야, 그냥 갈래, 그냥? 뒤쪽으로?
아, 나 들어가 봐.
이거 빠뜨려, 우리 이거.
아니, 저기 안에 들어가 보자. 저기 안에 들어가 보자.
들어가. 집 들어가, 집 들어가.
야, 여기 상태, 여기 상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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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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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나이스, 나이스. 야, 일로와.
하나, 둘, 하나, 둘, 셋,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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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둘, 셋, 고고. 야, 오른쪽! 헤드, 헤드.
다운, 나 다운, 다운, 나 다운, 나 다운.
한 명 다운.
존나 많아, 존나 많아, 존나 많아.
여기 하나 있어.
어.
그 플래시 갈게.
하나 다운, 하나 다운, 하나 다운.
나이스. 빠는 중.
안 보인 한 명.
위에.
반장원. 안 먹어져.
나 못 먹어. 가져가봐. 안 먹었다. 안 먹었어.
그냥, 그냥, 그냥.
야, 반자도 무장 있어, 반자도 무장 있어, 얘들아.
아, 오케이.
헤드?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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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확인.
헤드 한 대, 헤드 한 대, 헤드 한 대.
확인.
야, 가자, 가자, 가자. 한 명밖에 없어, 한 명밖에 없어.
푸시할까, 푸시할까, 푸시할까? 푸시할까?
어, 푸시하자.
내 템, 내 템, 내 템.
중앙 여기 올라와봐. 아, 근데 나 그거 팀복 없어, 팀복. 총 잃었어.
나 쏜다, 나 쏜다.
왜 내 거, 왜 먹냐? 나 온다니까? 왜 먹었어, 내 거.
아, 이거 안에, 안에 그 넣을게.
야, 나, 나 오버로 끌었어, 오버로 끌었어.
총알하고. 총알 없는데? 총알 안 먹었어, 나.
아, 내, 내, 내거, 내, 내 거 누가 먹었어, 내 거.
헤드.
아, 총알 좀 넣어봐.
더블, 더블 헤드 컷, 더블 헤드 컷.
나이스.
컷?
나이스.
가볼까?
어, 컷이야, 컷이야, 컷이야.
푸시할게, 나 푸시할게.
아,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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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푸시 중이야.
내, 내, 나 오 탄 좀 먹을게, 오 탄 좀.
먹어, 먹어, 먹어.
오타, 오타.
오 탄 좀 주라. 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야.
열봐, 소리.
야, 빨리 가야 돼, 우리 빨리 가야 돼, 이거. 계속 몰린다.
빼야 돼, 이거. 얘들 계속 온다, 계속 온다, 이거.
어, 가자, 가자, 가자.
비비니까 빼자.
빨리 와. 한 명, 한 명 어딨어, 한 명?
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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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중에 지금 달리고 있어. 달리고 있는 거야? 그냥 와, 그냥 와, 그냥 와.
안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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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정아.
아, 나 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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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쏜다.
야, 무장, 무장, 무장. 중무장.
아.
확인.
나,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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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헤드.
내 템 먹어. 총, 총 많아.
뒤에, 나, 뒤, 뒤, 아, 씨발. 아, 씨발, 야, 뒤, 뒤, 뒤. 동굴 뒤, 동굴, 동굴 뒤, 동굴 뒤.
야, 도망갈까, 그냥?
그냥 빼, 그냥 빼, 그냥 빼. 나 좀 별로 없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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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냥 빼자, 그냥 빼자.
아, 큰일 났네.
총하고, 총알하고 갑폭 먹었어.
아, 아깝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나 지금 맞는 중. 내 푸시한다, 얘.
나 오는 중, 나 맞았어. 죽었어, 지금 싸우자. 내 템 먹는 중, 얘가.
어, 푸시 중이야. 야, 뭐야, 초록색 누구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다른, 다른 템 죽여.
어.
템 먹고 있는 죽여.
아, 애들 좀 많다.
잡았어?
좋았어. 나 지금 빼는 중이야. 완전 빼는 중. 아이씨.
템 먹고 있는 죽여.
아, 애들 좀 많다.
잡았어?
못 잡았어. 나 지금 빼는 중이야. 완전 빼는 중이야.
아, 그래?
반자서 애들 존나 많이 쏘네.
완전 쪽 돌아갈게, 나.
한 명 컷, 한 명 컷, 반수 한 명 컷.
오케이.
아, 내가 거기 못 가지, 지금.
어, 천천히.
나 완전 그냥 바닷가, 브이오의 바닷가 쪽이야.
오케이.
아, 길가인데, 나. 야, 점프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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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팀. 총 막고 있는 거, 막고 있는 거 누가 막고 있는 거?
나이스. 반수 나야, 반수 쏘는 애 나야.
아, 오케이. 야, 나 그, 너 뒤에 있어. 뒤에. 점프할게.
야, 잠깐만, 한 명 더 있다.
아, 좀.
우리 팀 위치 어디?
우리 지금 에스 칠 길가. 나 총만 먹으면 돼, 총만.
나 지금 총이 없거든, 나. 무장은 다 먹었거든, 내 거.
나, 나 총이 없어, 지금.
내가 총 내가 다 먹고 뺐어. 갖다 줘야 돼, 이거?
야, 나 눕겠다.
내 도로가 누구?
내가 좀 멀리 갔거든.
도로가 누구? 도로가 누구?
도로가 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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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록티, 초록티 너지?
야, 반대, 반대, 반대 먹었어, 반대 먹었어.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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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템 챙겨, 템 챙겨.
어, 방어, 방어.
도로가 나 지금 도로가 달린 거다, 뒤에.
어, 가자, 가자, 가자. 집 가자, 집 가자, 집 가자. 문 열었다, 문 열었다.
반대 게이지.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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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이다, 다운이다, 다운이다.
아, 문이 없어? 나이스. 볼게.
자, 총, 총 먹자, 총 먹자. 아, 아, 문 닫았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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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그냥, 그냥 빼, 그냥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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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봐, 쏴봐.
헤드 안 돼? 컷?
오케이.
아니, 컷, 아니, 컷, 아니, 컷, 아니, 들어갔어. 아.
까비.
야, 여기 대형, 여기 대형으로, 대형으로. 너 들어왔어, 여기 안 들어왔어.
어.
아, 뭐야.
아, 누가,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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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야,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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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깜짝이야, 너.
야, 창문 쪽, 창문 쪽, 창문 쪽 조심해.
아, 들어왔잖아.
야, 창문 쪽. 야, 한 명 컷, 한 명 컷, 한 명 컷.
됐다. 나
옥상에.
나이스, 나이스.
필. 아, 키, 키진 사람, 키 좀, 키 좀, 키 좀.
나 키트, 키트, 키트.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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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컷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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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이야.
햇불 누구, 햇불 팀이지.
다운.
오케이, 오케이.
횃불 다, 횃불 다.
저 부셔봐, 빨리 쏘아봐. 나이스, 나이스.
어, 뭐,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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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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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한 명씩, 한 명씩, 한 명씩. 아, 들어왔다.
야, 들어왔어?
나왔다.
좀 닫은 거.
오케이, 문 닫았어, 얘.
다 거 괜찮냐?
뒤에 봐줄게, 뒤에 봐줄게. 뚫어도 돼?
아, 기다려봐. 일단 나 집 먹었는데, 침낭부터 줄게, 침낭.
헬스하는 거 진짜 얼마야?
왜? 안 되는 게 훨씬 많은데. 와, 나.
안 보여, 안 보여.
야.
나와, 거기서, 일단.
나와, 그냥.
여기 뭐야, 여기?
나와서 그냥 주변 보는 게 나아.
야, 야, 여기 자원 은근 있어. 은근 많아.
리볼버. 리볼버랑 에프 하나.
한 명, 한 명, 한 명 죽였다, 한 명 죽였다.
진짜 빼.
오케이.
에프 원, 에프 원. 에프 원 안에 던지면 죽을 것 같은데.
한 명 더 다운.
네, 오케이. 에프 원. 맞아. 아, 죽었어. 한 푸셨네?
아, 나 죽었다. 아, 씨발. 나왔다.
어?
어?
뭘?
어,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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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어, 뭐야.
잡았어, 잡았어.
오!
뭐, 파이썬 뭐야?
오, 적팀이 잘 잡았어요.
유브라이.
뭐야, 파이썬.